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드리는 음주운전 큐 앤 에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측정거부 일 회 벌금 오백만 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영 점 영오삼 퍼센트 이 회, 십구 년도 대학교 총학생회 회식 두 시간가량 한 잔 CCTV 제출, 역주행하던 차량과 충돌, 병원 이송 후 경찰대기 호흡기 불었는데 안 나옴, 몸에서 술냄새 난다함 이 회 더 불어도 안 나옴, 경찰 계속 기다림, 그냥 가라고 했더니 음주 측정 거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전날 술 마시고 새벽 네 시쯤 잠이 듦. 다음날 출근 후 하루종일 바나나 한 개밖에 못 먹음. 저녁 일곱 시 반가량 해장하러 출발, 식사 후에 적발. 음주 이진은 어떠한 방법을 써도 취소라던데 이런 경우가 있나요? 보통 저녁까지 숙취가 나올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하는데 나왔네요. 벌금이랑 처벌 얼마나 나올까요? 마음 같아선 진짜 억울해서 그냥 재판도 다 열고 싶어요. 일 차 적발 이천십팔 년도 벌금, 이 차 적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최근 농도 영 점 영오삼 퍼센트로 적발된 사건입니다. 전날 술 마시고 새벽 네 시에 잠들었는데 그로부터 열세 시간 후에 숙취로 적발된 것 같습니다. 네, 나옵니다. 저같이 술 약한 사람들은요, 열다섯 시간 지나도 나와요. 예를 들어 제가 전날 소주 두 병을 마시고 밤 열한 시에 잠들었습니다. 제 숙취는요, 개인적으로 볼 때 오후 네 시쯤 되어야 간신히 깨는 것 같더라고요. 소주 세 병 마셨다? 다음날 저녁까지 골골거립니다. 이렇게 술 약한 사람들은요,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지나도요, 숙취 남는 경우 은근히 많습니다. 그럼 반대로 술 센 사람들은요, 제가 이런 사례까지 봤어요. 밤 열두 시까지 소주 세 병을 마셨어요. 그리고 잠을 자고 오전 일곱 시에 일어났고 집에 가다가 오전 여덟 시에 음주 측정했습니다. 그런데 측정 결과가 영 퍼센트. 술 센 사람들은요, 알코올 분해도 엄청 빨라요. 여덟 시간 지나가기 전에 이미 소주 세 병 알코올 다 분해해버립니다. 술이 센 제 친구 실화입니다. 대법원 판례상 알코올 분해 시간은 여덟 시간으로 보는데요. 사람이 밤 열한 시까지 술을 마시면 구십 분 후에 최고 농도에 이르렀다가 시간당 영 점 영삼 퍼센트씩 떨어지는 것으로 봅니다. 그럼 웬만한 사람은 여덟 시간 후에 술이 다 깨요. 웬만해서는 영 점 이 퍼센트 이상 안 나오니까요. 그런데 이건 뭐죠? 네, 평균적인 이론일 뿐입니다. 평균적으로 여덟 시간 후면 술이 깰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무조건 다 깬다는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내가 술이 평균보다 약한 사람이다. 그럼 여덟 시간은커녕 열 시간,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지나도 술이 다 안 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할 때 술 마시고 열세 시간, 열네 시간이 지났더라도 몸 상태가 어 이상한데 좋지 않다면 숙취가 남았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절대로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십 년 이내 이진아웃이니까 기본적으로 집행유예 이상 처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숙취운전이라고 하셨어요. 실제로 숙취운전이라는 사실을 입증하시면 벌금형으로도 끝날 수 있는 사건이에요. 당일 알리바이, 동선, 결제 내역 등 총동원해서 내가 어떻게 술을 그 전날에 마셨는지 입증하시면 충분히 벌금도 가능할 것 같고요. 만약 벌금 나오면 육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